안녕하세요. 신도림 근본한의원입니다. 근본한의원은 병의 원인을 찾아 몸의 근본을 다스린다는 뜻을 담아 만든 이름입니다. 오늘은 남성 다이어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사실 다이어트는 여자분들이 주로 많이 한다는 인식이 많기는 하지만 최근에는 자신을 관리하는 남성들 뿐만 아니라 대사 문제로 인한 건강 증진의 목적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는 남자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운동만으로는 빠지지 않는 군살과 지방은 남녀 모두에게 스트레스인 건 마찬가지입니다. 남성은 여성에 비해 피하 지방은 적습니다. 상대적인 차이이겠죠. 여러 가지 생리적인 이유 때문에 여성분들은 피하 지방이 상대적으로 많은 반면 남성분들의 비만은 주로 내장지방으로 쌓이는 경향이 많습니다. 잦은 음주나 회식, 야식 등이 큰 원인을 차지하게 되겠지요. 이러한 내장지방이 심혈관계나 대사증후군에는 조금 더 위험한 편이기 때문에 건강검진에서 다이어트를 권유받는 남성 환자분들도 많이 있는 편입니다. 또한 고혈압과 당뇨의 원인이 될 수도 있으며 성기능 장애와 난임까지도 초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남자분들한테도 다이어트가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자분들에 비해 근육량이 많기 때문에 극적으로 사실 다이어트 효과 면에서는 극적으로 이렇게 잘 빠지시는 분들, 그 변화는 남자분들에게서 훨씬 더 자주 보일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 경우가 여성분들에 비해서 훨씬 더 많습니다. 꼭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은, 운동은 일단 체중을 줄이고 나서 어느 정도 살을 좀 빼고 나서 천천히 시작하시는 것이 훨씬 관절에도 안전하고 건강에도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굶으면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당연히 몸에 무리가 갈 수밖에 없는데요. 본인의 음식 조절 자체도 중요하지만 대사 기능이 떨어져 있거나 몸에서 노폐물 배출이 잘 안되고 쌓여 있는 경우, 혹은 항진된 열 때문에 계속 식욕이 땡기는 경우, 체질적으로 조금만 먹어도 체중이 늘고 잘 빠지지 않는 경우, 스트레스가 과도로 인해서 음식 조절이 잘 안 되는 경우, 혹은 다른 질환 때문에 음식 조절과 운동을 해도 체중의 변화가 잘 없는 경우 등등 경우에 따라서 한의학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옷차림이 점점 얇아지는 이제 봄과 여름이 되었는데요. 볼록 나온 배보다는 날씬하고 탄탄한 몸을 위해 건강하고 안전한 근본한의원의 한약 다이어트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근육을 키우기 위한 운동은 체중과 체지방을 어느 정도 줄인 이후에 시작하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상 신도림 근본한의원 이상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